호똥 캠핑.
지금 햇빛이 나왔어요.
때가 되었다.
출발하자.
오, 날씨 좋았는데 가자.
가자. 가자며. 주행중에 계속 커플러 뚜껑이 열려요.
아유, 안녕.
안녕.
여전히 잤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왜 그럴까?
나 잠가줘.
The snow is falling and the cold wind is blowing hard. I'm locked inside tonight, but my heart is somewhere else.
나도?
아, 이거 두 개 붙이면 돼요?
I'm thinking of you, babe, and all your crazy ways. I miss you more right now. It must be these holidays. You know you're my everything. Sweet laugh, big heart, smile that could light up the dark. Strong faith, close family, choosing love in the midst of tragedy.
이거 고기 꿀
When I met you,
좀비야.
아이가 몸이 한.
something changed in me. Better with you than I'll ever be. 'Cause when you walk into
여기서 이따 사진 찍어야겠는데요. 너무 예쁘다.
아, 그러니까.
이걸 왜 꽁실 하는지 알겠네.
아, 여기다 막걸리 드실라고? 물 줄게.
저번에 이거 넣는 영상 찍어도 괜찮아. 상이 가운데.
유나님 안녕하세요. 호똥 캠핑에 나오고 싶다고. 저 이번 캠핑에 유나라고 그리고 유나 엄마랑 같이 놀러 왔어요. 이 유나네가 저희 호똥캠핑 구독자인데 영상을 엄청 많이 본대요. 여보세요. 저희 호똥캠핑 영상을 계속 보고 있잖아요. 이 카라반 와서도. <laughs> 열렬팬님 안녕.
안녕. 안녕. 유나, 효주, 트럭. 예서 너무 사랑해. 알겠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유나, 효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유행어도 할 거고요. 킥보드도 탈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준이 피하기도 할 거예요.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서 잊지 않겠어요. 다 5초 세고 우리 따라와.
1, 2, 3. 야, 야, 좀비. 오, 좀비, 좀비. 와, 좀비. 야, 좀비네. 와. 아, 근데 너무 빠른 거 아니냐?
6, 해, 아, 하트 깨졌습니다. 붙였습니다. 속상합니다. 사랑합니다. 체리 커졌습니다. 맛있습니다. 커졌습니다. 조심 해. 조심해. 2, 0, 미.
아빠 오르라.
유. 앵아.
누나 엄마가 와서 좋았어.
카라반 세워서 좋다고.
카라반을 세워서?
나도.
유나가 놀러
따뜻.
<laughs> 멍멍이랑
뭐 멍멍이랑 오래 살고 싶다고?
멍멍이랑 오로라 해서 좋.
유나? 이렇게 콧구멍을 보이면서 끝.
네? 아니.
유나 잘 자고 있어. 아빠 설거지 하고 올게.
안 돼.
뭘 안 돼. 너 도와주지도 않을 거면.
아빠 돼.
똥이 잘 자고 있어? 아빠 설거지 하고 올게. 엄마 왜 이렇게 자고 있는지 알지?
응, 알지. 술 먹었어.
막걸리 먹고 지금 쓰러졌지요? 이렇게 해서 술이 무서운 거야. 맞지요?
그거 엄마 죽는 거야?
아니, 꿈속에서 잘 놀다 아침에 깨겠지. 아야.
아빠 저 봉지 떨어진다.
Don't wait for me, honey. Don't wait, 'cause I'm always heading your way. And I know.